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고 너를 인하여 네 어미가 신고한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이 사랑은 많은 물이 꺼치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엄몰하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오늘의 제목은 죽음보다 강한 사랑입니다. 성경은 사랑의 책입니다. 왜 그런지 생각해 보셨나요? 그것은 성경을 쓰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랑을 창조하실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자신이 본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사랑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뿌리와 같은 것입니다. 인간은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것은 제가 목회자로서도 거듭거듭 체험한 사실입니다. 인간은 그 무엇보다도 사랑에 갈급한 존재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광야가 언급되고 있는데 사랑이 없는 인생은 마치 물 없는 광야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은 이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 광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을 살면서 사람들은 모두 참된 사랑을 갈망했습니다. 모두가 사랑에 목마르고 굶주린 까닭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때의 사랑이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에서 참된 사랑에 목마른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처럼 목마른 인생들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베푸셨고 가슴을 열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대략 오늘 말씀의 영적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면서 우리는 이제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의 팔에 안기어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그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간의 사랑의 단절은 사람에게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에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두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랑을 항상 가슴에 품고 잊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 안에 봉인해 주고 싶은 마음이십니다. 어떻게 이 사랑을 다시는 잃지 않도록 봉인할 수가 있을까요? 주님이 달려 죽으신 십자가와 죽음을 이기신 부활로서입니다. 이제 이 사랑은 그 누구도 훔쳐갈 수 없습니다. 돈을 주고 살 수도 팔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랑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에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사랑을 얼마나 소중히 간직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광야같이 괴로운 인생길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참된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즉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사랑하십시오. 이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하루하루 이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